자, 지금 이 지랄들을 하고 있어요. 이 지랄들을. 저 그대로 찍어주세요. 이 지랄들을 하고 있다. 대한민국 국가유산청 청장과 대통령 부인이라는 자들이 모여서 문화재를 사유화하고 문화재를 불러서 공짜 공연을 시키고 정신 나간 사람들이야. 뭐가 잘났다고 지금 뻔뻔스럽게 또박또박 대답을 하고 있어요, 청장은.
다음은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으로 양문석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장님, 대한민국은 민주주의 민주공화국입니까?
네.
안 그러면 왕조 시대를 아직도 그 머물고 있습니까?
민주공화국입니다.
민주공화국이죠.
네.
민주공화국에서 지난해 사월 사일 청와대 상춘재 간담회에 공연을 하는 경우를 나는 처음 봅니다.
네. 하, 그, 네.
자, 대부분 이런 공연은 수백 명을 초청했었을 때 공연하거나 하는데 불과 십수명, 그리고 대통령 부인이 왔었을 때 이런 공연을 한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돼요. 지금 왕조 시대에 사는 거예요?
그 의원님, 그 잠깐 말씀드리자면 유네스코 아까 잠깐 했지만 외교부 행사에도 저희가 그런 무형문화재 회, 아니 그러니까 그런 행사에서도 하고,
보세요. 외교부 행사 아니잖아요. 지금 참석자들이 전혀 다르잖아요. 영부인 중심으로 짜여져 있는 거잖아요.
근데 공연자들의 제자들이 했던 겁니다.
공연, 자, 출연료 주셨나요?
선생님들 모시고. 제가 출연료는 잘 확실하게, 예?
출연료 주셨나요?
아, 별도로 준 적 없습니다.
이분들이 기생인가요?
아니, 그 아까 말씀드린 그럴 일 없.
갑자기 기생집으로 만들어 놓은 거잖아요. 잘못했으면 잘못했다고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대통령 부인 왔다고 공연 상납하고 보유자들의 제자들을 강제 동원해서 연주시키고, 이게 사극에서 나오는 정승 판사들 앞에서 공연하는 그런 모습과 똑같은 거 아니에요?
그 격려 간담회,
지금 도대체 어느 시대에 사시는 겁니까? 진짜 유산 청장님.
그러니까 그렇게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 소지가 없지 않아 있는데요.
자, 오해가 아니고 기본적으로 공연을 했으면 공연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지불하고 공연을 하는 게 맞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근데 그날 자리에서
아니, 알겠습니다. 아니고 잘못된 거잖아요.
그 자리에서 식사, 식사도, 식사도 같이 하고 앉았다가 잠깐 나가서 한 겁니다.
공연을 공짜로 구경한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관람료 냈나요? 아, 보세요. 그러니까 세상에 이분들이 누구예요? 국가 무형문화재 예능 전승자들이에요.
보유자의 제자들입니다. 전승자들의 제자들, 네, 보유자들 제자.
그리고 전승자의 제자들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문화재를 불러가지고 공짜 공연을 시키고, 그리고 그걸 대통령 부인 앞에서 공연 상납시키고, 정상적이에요 이게? 이게 민주공화국 맞아요? 지금 왕조시대의 판서라고 생각, 생각하시는 거예요? 보세요. 이것하고 뭐가 달라요? 팔천, 팔천칠백만 원짜리 케이티비 하고 뭐가 다르죠?
저희는 상춘재에 그거는 아무런 적이 없지 않습니다.
뭐가 달라요? 자, 다시 한번 물어볼게요. 그러면 이 행사 총 비용 얼마 들었어요?
한 제가 알기로는 저희 출장비하고 식대비밖에 안 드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게 문제죠. 공연 두 개가 들어갔는데 출장비하고 식비밖에 안 들어갔으면 그 공연자들은 강제로 동원한 거 아니에요. 갑질, 작게 말하면 갑질이고 크게 말하면 민주주의, 민주공화정에 사는 청장이 왕조시대에 판서질을 한 거 아니야. 이거 아니에요? 그리고 왕비 불러서 공연 상납한 거 아니에요? 이런 나쁜 짓을 해놓고 계획서도 안 내놓고 그리고 갑질하고 그리고 공연 상납이나 하고,
그 예. 아, 갑질은 누가 제가 상납이라고 말씀드린 적 없는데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거 이게 상납이라는 거예요.
그 이수자들과 전수자들이 서로 합의해서 하신 거예요.
그리고 끝까지 뻔뻔스럽게
그거는
전수자들이 합의해 보세요.
저희들이 공연을 처음부터 뭘 해달라는 예
자, 담당 담당과장 담당과장 누구예요? 아니, 이재필 과장. 자, 이재필 과장 영부인 오는 거 몰랐어요? 알았어요?
네, 알았습니다.
그런데 참석자들한테 통보했어요? 안 했어요?
참석자들한테는 일단은 그때 당시에는 문- 문화재청장님 주관으로 한다 이렇게 해서 안내를 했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습니다.
영부인 오는 거 비밀로 붙였죠.
예, 네, 네, 그렇게 했습니다.
자, 그런데 대뜸 왔는데 영부인을 앉혀놓고 공연을 시켜요. 그리고 이분들이 기생들도 아니에요. 문화재들이에요. 그리고 문화재 이수자들이에요. 이게 사적으로 청장이든 영부인이든 대한민국 문화재를 사적으로 이용한 사유화한 사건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사유화한 거죠. 사유화한 거죠.
네.
정당한 대가도 지불하지 않고 사유화한 거죠. 자, 지금 이 지랄들을 하고 있어요. 이 지랄들을. 저 그대로 찍어주세요. 이 지랄들을 하고 있다. 대한민국 국가유산청 청장과 대통령 부인이라는 자들이 모여서 문화재를 사유화하고 문화재를 불러서 공짜 공연을 시키고 정신 나간 사람들이야. 뭐가 잘났다고 지금 뻔뻔스럽게 또박또박 대답을 하고 있어요, 청장은.
답변을
과장님 답을 못하잖아.
아니, 답변을 제가 드릴 수 있는 건 기회를 주셔야죠. 그러면 그게
답변을 할 자격이 없어요, 청장은. 공연 상납이나 하는 그런 못된 왕조시대의 판서보다도 못한 놈이에요.
간담회 간담회 자리는 그렇게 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지금
간담회 그런 사례 그대로 다 보내주세요. 지난 십 년 내 이런 사례, 문화재청에서 이런 사례 다 보내주세요.
네.
그리고 그 사례 없으면 위증으로 고발합니다.
저희 국가, 예, 국가유산청 행사 때도 직접 오셔서 하셨어요.
고발합니다. 위증으로. 그리고 영부인 불러서 공연한 이런 사례 다 그 자료 다 보내주세요. 어디서 그런 거짓말을 해요. 저도 대한민국 차관을 사 년 했던 사람이에요.
예, 예, 알겠습니다.
역대 본 적도 없고 듣도 보도 못한 이런 공연 상납과 갑질, 문화재 사유화, 여러분들은 정말 고발의 대상됩니다.
네. 다음은 정연욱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청장님 하실 말씀 있습니까?
예, 그 간담회 자리를 저희가 만들어서 이렇게 뭐 예능 보유자들을 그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었고요. 또 하나는 저희들이 국가유산청 행사 때 저희들이 요청을 하기도 하고, 물론 가장 좋은 건 우리 위원님 지적하신 게 맞습니다. 정당한 보수를 드리고 거기서 저희가 출연료를 드리고 해야 되는데 그 상황은 같이 식사하는 자리에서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냐는 의견이 나와서 좀 편하게 하고, 그래서 그걸 가능할 수 있었던 걸이 같이 참석했던 그 보유자들의 제자들이 함께 오셔서 그럼 저희들이 하겠다 그래서 시작이 된 건데, 이게 뭐 오해의 소지가 있었다는 건 분명히 인정하고요. 두 번째는 기능자, 이렇게 예능자 말고 기능자 같은 경우는 자기 작품을 놓고 설명을 드리는 그런 또 시원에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어제 오늘에 있던 건 아니고 국가유산청 전에 문화재청부터도 이런 행사를 늘 해왔던 사실입니다. 이게
의사진행 발언입니까? 예, 민형배 위원님.
님, 저는 지금 오늘 이 답변하는 저 최응천 청장의 태도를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아까 식전 행사를 그냥 오 분 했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자기들이 저한테 제출한 여기에도 이십 분으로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은 문화재 전승자들과 그 제자들이 같이 모여서 무형문화재가 모인 거예요. 그래서 문화재청장이 그런 간담회를 할 수 있거든요. 얼마든지 간담회를 할 수 있는데 지금 양문석 의원님 지적하신 것처럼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계획서가 없어요. 없는 상태에서 계속 거짓말을 해요, 지금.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냥 우리는 정상적인 간담회를 하는데 거기 참석자들이 자발적으로 잠깐 오 분 동안 잠깐 공연을 했다. 그냥 마치 그러니까 자기들이
청장님, 오 분입니까? 이십 분입니까, 청장님?
그 저는 두 분이 돼서 한 사람 오 분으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만,
마치 시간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자, 청장님. 자,
지금 오 분인지 이십 분인지가 왜 중요하냐면 의도적으로 이미 이십 분짜리 공연을 그것도 판소리하고 가야금하고 두 개나 두 분이나 모셔서 저기 앞에 놓고 다 간담회장이 아니고 그 간담회장 저쪽에 놓고 아까 사진 보셨잖아요. 그렇게 해놓는데 지금 저 머릿속에는 어떻게 돼 있냐면 이거는 그냥 지금 양문석 의원님 지적한 것처럼 이게 상납이란 말을 저는 평가에 쓰지 않겠습니다만은 이 무형문화재 분들을 모셔다가 김건희 여사를 위한 공연 기획을 한 거예요.
자, 좋습니다.
그래놓고 간담회라고 하- 거짓말을 하고 그리고 오 분간 잠깐 그냥 거기 부대 공연이 잠깐 있었던 것처럼 해요.
이제 예, 민형배 위원님, 예, 정리해 주시고 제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예, 정리,
근데 자기들이 제출
예, 정리해 주시고요. 예, 저,
그래서 지금 이런 자세로 하면 저는 이 회의 계속 진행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청장님, 예, 정리해 주십시오.
왜냐하면 계속 거짓말하거든요. 보스턴 미술관과 관련해서도 여기에 대해서 충분히 주의를 주시고 아니면 좀 시간을 좀 들여서 잠깐 중단하고 시간을 들여서 정신을 차리게 한 다음에 이 회의를 진행해야 된다.
예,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예. 자, 청장님, 그 행사 계획서 있습니까? 잠시만요. 행사 계획서 있습니까?
결과 보고서만 작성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 통상적으로, 통상적으로 어, 관료사회에서 아무리 작은 행사라도 행사 계획서가 있지 않습니까?
보고서.
시간, 뭐 참석자.
네, 그거는, 그거는 저희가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불찰입니다. 미리 준비 못하고.
보세요. 그게 말이 돼요?
잠시만요. 예. 자, 좋습니다. 그 다음에 오 분인지 이십 분인지 그 조금 전에 민형배 위원님하고 저기 양문석 위원님 그 질의 내용에 대해서 정확하게 정리를 해서 아마 어, 이 두 분 위원님들께서 어, 추가 질의가 있을 겁니다.
네. 네, 제가 좀 정확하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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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때는 정확하게 정리된 내용을 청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잘 알겠습니다. 예.
꼭 하셔야 되겠습니까? 의사진행 발언이죠. 네.
회장님, 간담회 원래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식사 자리에서 의견이 나왔어 라고 이야기를 해요.
아, 식사 자리라는 얘기가 식사에 같이 동참했던 분들을
자, 청장님 들어보세요. 예, 말씀하세요.
본인이 직접 방금 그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좋아, 됐어요. 간담회를 원래 그렇게 하려고 했던 건 아닌데 식사 자리에서 그런 의견이 나와서 공연을 하게 됐다. 이게 정확한 워딩이죠?
그 자리에서 결정한 건 아니고요.
자, 지금 청장은
예.
여사 온다는 얘기도 안 하고 문화재청장이 하는 회, 회의 행사라고 해놓고 왜 앞길을
어, 예, 양문석 위원님 말씀하십시오. 예.
거짓말을 계속하고 있어. 안 된다니까요, 위원장님. 이 상태로는 문화재청장.
민-, 민형배 위원님 잠시만요. 예. 자, 양문석 위원님 의사진행 발언 빨리 해주십시오.
청장이 계속해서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방금도 해명이랍시고 하면서 간담회 원래 그렇게 하려고 한 게 아닌데 식사 자리에서 그런 의견이 나왔으라고 분명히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런데 금세 또 본인이 이야기해놓고 또 그걸 뒤집어요. 그러면 도대체 그럼 제 질문이 어떻게 들어가겠어요? 어떤 식사 자리 누구랑 하면서 라고 들어가겠죠.
잘 알겠습니다.
그다음에 간담회 처음에 계획은 뭐였는데 그럼 그 계획서가 있었을 거 아니에요.
예. 음.
간담회 원래 그렇게 하려고 한 건 아니었, 아니었으면 계획서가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런데 계획서 없다? 그 다음에 식사 자리에서 나온 의견 누구랑 식사했는지 이런 거짓말을 대놓고.
예, 잘 알겠습니다. 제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장님, 그 우리 민형배 양문석 위원님 그 추가 질의 시간이 있을 겁니다.
네.
그 시간 전까지 지금 요 두 분 위원님들이 문제 제기하시는 것 싹 정리를 해서 그 청장님 기억에 의존하지 마시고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정리를 해서 두 분 위원님께 제출해 주시고 나중에 관련 질의가 있으면 정확하게 예, 기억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자료를 가지고 정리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괜찮? 예, 그 추가 질의 활, 어, 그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은.